혼합 삼 등급의 천팔백 미터 부경의 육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 말들 출발이 좋습니다. 일 번 금화 미스틱 안쪽에서 앞서 나오고 십 번 전설의 보스는 출발이 더뎠습니다. 안쪽에 일 번 금화 미스틱과 외곽에서는 구 번 장산도끼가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구 번 장산도끼 바깥쪽에서부터 선행을 노립니다. 일 번, 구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삼 번 맨오브톱이 삼 위로 바깥쪽 좁혀 나오는 십 번 전설의 보스와 육 번 바벨 히트, 오 번 천년의 질주까지 그 뒷선을 형성해 있습니다. 일 번 금화 미스틱이 선행을 잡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접어드는 시점에서 일 번 금화 미스틱이 일마신차 선두, 구 번 장산도끼가 이 위로, 삼 번 맨오브톱과 십 번 전설의 보스가 삼, 사 위로, 육 번 바벨 히트가 오 위권 형성해 있고 안쪽에서는 칠 번 래피드 게임이 오, 육 위권 따라붙습니다. 팔 번 말리부별이 칠 위, 팔 위로는 오 번 천년의 질주, 구, 십일 위로는 이 번 기적의 적토마와 사 번 낭만전사가 달립니다. 일 번 금화 미스틱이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번 맨오브톱이 이 위로, 바깥쪽 구 번 장산도끼가 삼 위로 따라붙고 십 번 전설의 보스와 안쪽에 칠 번 래피드 게임, 팔 번 말리부별까지 그 뒷선을 형성한 가운데 일 번 금화 미스틱 선행 놓치지 않습니다. 일마신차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는 일 번 금화 미스틱입니다. 구 번 장산도끼가 격차를 좀 좁혀봅니다만 이 위권 유지하고 있고 삼 번 맨오브톱이 안쪽에서 삼 위로, 일 번, 구 번, 삼 번 세 마리 삼각편대 형성하면서 이제 사 코너 빠져나와 직선주로 먼저 접어듭니다. 안쪽에 삼 번 맨오브톱과 바깥쪽 일 번 금화 미스틱 두 마리의 선두 접전, 일 번 금화 미스틱이 걸음을 냅니다만 삼 번 맨오브톱 안쪽에서 만만치 않습니다. 삼 번, 일 번, 일 번, 삼 번 두 마리의 팽팽한 선두 접전에 바깥쪽 구 번 장산도끼와 안쪽에 칠 번 래피드게임 두 마리의 이, 삼 위권 접전, 삼 번 맨오브톱과 일 번 금화 미스틱은 선두 싸움 팽팽합니다. 그러나 일 번 금화 미스틱 지켜냅니다. 조인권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금화 미스틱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삼 번 맨오브톱이 단독 이 위로, 삼 위권 다툼에는 칠 번 래피드게임이 삼 위까지 치고 나옵니다. 일 번 금화 미스틱 결국 선두 자리 지켜냅니다. 일 번 금화 미스틱과 조인권 기수였습니다. 일 번 금화 미스틱, 삼 번 맨 오브 톱, 그 뒤 삼.